그 뉴스에서 다 보셨겠지만 공인회계사 자격증을 땄음에도 불구하고 직장을 못 구하고 있다. 좀 정확히 말하면 이제 그분들이 공인회계사 자격증을 따더라도 2년인가요? 수습기간 그걸 거쳐야 되는데 수습기간마저도 지금 그 자리를 못 구하는 사람이 뭐 몇백 명이다, 이런 뉴스가 나왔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임계점을 넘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격증을 이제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러니까 자격증을 딴다고 해서 그 사람의 직장을 보장해 주느냐, 아니다 라는 거고요. 그건 사실은 뭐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 뭐 10년 전부터 있어 왔던 현상이고요. 이제 두 번째는 최근에 한 2, 3년간에 벌어진 일이죠. AI가 직업을, 직장을, 사람을 대체하고 있다. 그 두 개가 짬뽕이 되면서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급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물론 뭐 공인회계사, 뭐 직업에 귀천이 없습니다만 공인회계사가 갖는 어떤 의미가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공인회계사 그러면 전문직의 대명사잖아요. 뭐 의사, 변호사, 변리사, 공인회계사 뭐 이렇게 좀 가잖아요. 뭐 더 있겠지만은 과연 이 공인회계사라는 게 그러면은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느냐. 그러니까 단순하게 뭐 공인회계사 그렇다고 없어지느냐, 그건 아닐 거예요. 뭐 이제 공인회계사의 영역이 당연히 있을 거고, 아무리 AI가 뭐 판을 치더라도 사람의 존재는 어차피 필요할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은 예전에는 모셔갔다고 표현하면서 그런가요? 아무튼 자리가 없어서 고민할 정도는 아니었지만은 이제는 들어갈 자리가 없다라는 거죠. 이제 곧 변호사 시장에도 그런 날이 찾아올 거고, 의사는 모르겠습니다. 의사는 뭐 로봇이 얼마나 수술을 잘할 것이냐, 뭐 진단 쪽하고 검사 쪽은 또 로봇이 더 잘한다는 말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진짜 모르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AI가 갑자기 와서 막 이렇게 사람을 대체하고 이런 거다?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AI가 없었더라도 벌어질 일이었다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10년 전부터 다들 뭐 사회학자, 뭐 미래학자, 뭐 기자들까지도 예상을 했었거든요. 이거를 몰랐다 그러면 거짓말이에요. 정말 뉴스나 뭐 이런 어떤 세상의 변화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다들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10년 전부터. 10년 전부터 뿐만 아니라 훨씬 그 이전부터도 그런 얘기는 했었습니다. 사실 자격증이라는 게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했거든요. 그렇잖아요. 저도 뭐 정보 처리기사, 그러니까 옛날 얘기죠 진짜. 저 대학교 때 정보 처리기사 자격증을 땄었는데 저 지금도 기억납니다. 제가 대학교 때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막 따라고 했었어요. 학교에서도 그랬었고, 뭐 취업정보센터라든가 진로 지도사 뭐 이런 분들께서도 정보처리기사 자격증 따면은 취업이 잘 될 거다. 근데 동시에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은 이제 끝났다, 그런 얘기도 동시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20년 전에도 벌써 이 IT 업종의 어떤 소위 말해서 saturation, 포화 상태가 이미 예견됐던 거고요. 뭐 AI가 도래 안 하더라도 너무 자격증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장롱 면허증, 자격증을 따는 거하고 가게를 내는 거하고는 완전히 another level, 다른 얘기잖아요. 그래서 공인회계사가 꼭 AI가 없었더라도 저는 위기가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너무 많잖아요. 지금 변호사, 제 친구 중에도 변호사가 있는데 변호사 친구들이 다들 지금 뭐 쉽지 않더라고요, 다들. 그러니까 이제 너무 변호사가 많다라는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숫자를 늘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AI의 문제를 떠나서 이미 saturation이 많이 됐다, 포화가 많이 됐다라는 얘기죠. 근데 이제 여기다 더해서 AI까지 도래를 했기 때문에 이제 가속 페달을 밟게 된 거죠. 30년 전에 딴 자격증 가지고 계속해서 버틴다? 이제는 그런 시대는 지났다라는 거예요. 제가 좀 더 위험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의사가 인기가 역대급으로 높잖아요. 지금 다들 의사를 위해서 달려가고 있잖아요. 아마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이 영상 50대, 60대 분들의 자녀분들이 지금 뭐 고등학교 있을 수도 있고, 지금 뭐 영상 본인 지금 고등학생일 수도 있겠는데, 그렇다고 없어지는 건 아니죠. 공인회계사도 없어지지 않을 거예요. 공인회계사 분들도 여전히 큰 돈을 버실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비중이죠. 그러니까 전체가, 옛날엔 전체가 다 잘 나갔다면 지금은 일부 탈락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어쩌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제 제 말씀 뭐냐면 뭐 의사의 시대가 끝났다고 해서 의사가 뭐 돈을 못 번다 그 뜻은 아니고요. 의사도 계속 잘 살 겁니다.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요. 또 되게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시니까. 근데 이제는 약간 탈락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다. 제가 듣기로는 의사분들도 지금도 굉장히 잘 나가시지만 웬만한 분들은, 그러나 뭐 그렇게 뭐 별 볼 일 없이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들도 있다고 전 들었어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이제 탈락자가 점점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의사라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닐 수도 있다. 앞으로 10년 이내에. 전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10년 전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0년 전에 그 공인회계사가 이렇게 돈을 못 버는 사람이 생길 거라고 누가 예상을 했겠습니까? 근데 사실 그 와중에서도 예상하신 분들은 있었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가에 대해서 항상 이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되고, 미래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거를 알려면은 당사자들을 만나야 돼요. 이제는 자격증에 의존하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 그 임계치를 넘었다. 이제는 뭘 해야 되느냐? 자신의 직업을 창직을 하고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만들어서 내가 내 일을 규정하고 나를 알리고 나를 팔고 영업하고 이런 일들이 앞으로 계속 확산될 것이다. 그래서 정말 옛날에 다니엘 핑크가 프리 에이전트의 시대가 온다였나요? 그 책을 썼잖아요. 십몇 년 전에. 그 책에서도 다 예언을 했었죠. 이제 프리 에이전트의 시대가 올 거다. 1인 기업의 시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도래할 것이다.
이제 조직이라든가 직장의 개념이 많이 좀 와해가 될 것이다. 직장은 여전히 있겠지만은 그 어떤 경계가 이제 사라질 거고, 이제 앞으로 개인의 시대가 올 것이다. 뭐 송길영 선생님이 핵개인의 시대 이렇게 얘기도 했었잖아요. 그런 거는 아마 맞는 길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내가 무슨 일을 할 것이냐, 그러니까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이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직업을 만들 것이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